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홈페이지에 와 있고요. 홈페이지에서 이제 이벤트를 조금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벤트를 같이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맵도 한번 즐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맵 먼저 한번 공략집, 먼저 많은 유튜버 분들이 올렸지만 오늘 공략집으로 혹시 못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공략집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처음에 요거 먹어주시고, 생각보다 지금도 사람이 꽤 있네요. 여기서 빨간 색깔 먹어야 되는 거고요. 빨간 색깔은 28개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먹어주면서 쭉 가서 처음에는 그냥 직진해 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먹어주시고 가주면 됩니다. 여기서 가운데 하나 딱 먹어주시고, 이제 반대편에도 하나가 있으니까 반대편에 있는 거 하나 먹어주시고, 이제 이거 말 걸어주시고, 이제 하나하나 NFT 둘러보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어차피 공략집이라서 저는 빨리빨리 할 겁니다. 여기 있는 것도 하나 해주시고 바로 2층으로 가주세요. 조금 렉이 걸리네요. 여기 있는 것도 먹어주고 쭉 올라가서 여기서 한번 클릭, 반대편에도 있으니까 반대편까지 해주고 바로 올라가 줍니다. 오늘 좀 빨리빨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바로 반대편에 있는데 일로 가지 말고 그냥 반대편으로 일로 와주세요. 그냥 반대편. 반대편 계단으로 올라와 주세요. 왜냐면 여기 하나 있으니까. 먹어주고 이거 딱 받자마자 점프해주세요. 받자마자 점프. 그리고 여기로 퀘스트 받았던 자리로 다시 와서 해준 다음에 이게 3, 4, 1, 2입니다. 3, 4, 1, 2 기억해 주시고 퀘스트 깨집니다. 그리고 이제 밖으로 나갈 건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셔서 여기 있는 거 하나 먹어주시고, 다음은 오른쪽이란다. 왼쪽 한 번 더. 여기 있는 거 먹어주시고 퀘스트 받아주세요. 장소 퀘스트 받자마자 유턴해서 여기 있는 거 하나 깨주고 지하로 바로 내려갑니다. 그 전에 요거 하나 먹고 갈게요. 자, 지하로 내려오는데 여기서 좀 많이 내려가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상한 괴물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 괴물 같은 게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laughs> 좀 무섭게 잘 표현한 것 같죠? 뒤에 뭐지 이게 <laughs> 꽂혀있는 느낌이고 얼굴이 많이 무섭네요. 그 귀가 움직이네? 여기 보면 귀가 움직이네요. 귀가 움직여. 자, 지나가지고 제가 요거를 클릭해봤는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come back soon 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나중에 퀘스트를 더 줄 건가 봅니다. 저기에.
그냥 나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쭉 나와주시고 오른쪽 가서 점프 점프 해주시면 빨리빨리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클럽 여기서 와서 요거 먹어주시고 여기 한번, 이것도 아마도 가면 안 돼요. 갈 뻔했네요. <laughs> 다른 맵으로 갈 뻔했네요. 오케이. 여기로 와서 먹어주시고 쭉 올라와 주세요. 와서 여기도 기억이 나네. 여기서는 지하철 이런 데는 아무것도 없었던 걸로 알고, 요거는 그냥 빨간색만 먹고 여기까지 와주세요. 그리고 쭉 올라가서 왼쪽에 보시면 또 하는 게 있거든요. 이것까지 먹어주시고 왼쪽 가서 이거 하나와 먹어주시고 이거랑 이거 된 거죠? 여기서 점프 하셔서 여기 있는 것까지 먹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몇 개 있으니까, 두 개 있으니까 하나, 둘. 자, 여기로 와서 여기 있는 것도 하나 먹어주시고, 여기서 가운데로 와서 여기 있는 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리고 점프해서 여기 하나. 여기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는. 이것도 해주고 저기 있는 것까지 해주고 마지막으로 한 군데 가주시면 깔끔하게 클리어 됩니다. 클리어 되면서 여기 위로 가주세요. 미끄럼틀 위로 가주셔서 여기서 점프, 반대편으로 점프 먹어주시고 그냥 떨어져 주시고요. 그리고 물음표 있는 데로 가주면 됩니다. 물음표 있는 데 와서 퀘스트를 클리어 해줍니다. 그리고 벌써 25개를 먹었죠. 이렇게 오시면 바로 25개 받고, 이제 25개 받고, 그리고 이제 3개만 더 깨면 되는데, 자, 요것도 퀴즈인데 요거 잘 들어주세요. 1, 4, 1, 4. 아, 이제 헷갈렸어요. 네. 1, 4, 1, 1, 3, 3, 3, 4, 2. 기억이 좀 가물가물했는데, 다행히 맞췄네요. 그리고 저기는 코드, 저거 코드는 88888888, 예, 8입니다. 아무튼 전부 다 8이니까 그냥 8로 싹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쉬워요. 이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전부 다 8로 되어 있어서 꼭 찾아다닐 필요 없이 그냥 8, 왜 여기 사람들 엄청 많네요. 혹시 이거 다 찍어보고 계시나? 설마? 네, 요렇게 3번만 계속 해주시면 되는데, 코드, 오케이. 3, 4, 알려줄게. 8, 8, 8, 8, 8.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개 맞죠? 이렇게 도와주면서 하는 거죠. 야, 저기요, 보이시죠? 예. 8입니다. 아, 예, 링크를 던져줄 수 있었으면 <laughs> 링크를 던져줬는데, 지금 편집도 아직 녹화만 해놓은 상태라서 편집은 나중에 해야겠죠. 그 전에 요거 두 개 먼저 먹고 갑시다. 제가 기억나는 거는 두 곳 다 있네요. 기억나는 곳에. 오케이, 그러면 빨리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하나를 먼저 찾아야 되는데, 그 하나가, 보자. 여기서, 내가 제일 처음 곳 먹었나? 기억이 안 나네. 자, 여기서 조금 먹자. 여기서 좀 돌아다니면서 하나 먹어주고. 깼나? 한번. 보자, 어디 갔어? 그 사람. 그분 어디 갔지? 이미 지나친 것 같다. 그러면, 제가 아는 장소 하나 갈게요. 여기 클럽이 있거든요. 저기 보이시죠? 클럽 가운데, 아, 가운데 아닌가? 클럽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아, 근데 잠시만요. 아, 헷갈리네. 이게 클럽 가운데 있는 거 맞는데, 하나가 더 어디 있지? 저기 제가 제일 처음 시작했던 곳 먹었었죠, 제가. 먹었구나. 여기 두 개 먼저 나오거든요. 두 개 먼저 먹고 시작한 건데, 먹었었구나. 오케이. 그러면 일로 와주세요, 여러분. 그냥 일로 와서. 여기도 없네? 그러면 있을만한 자리가 또 어디 있지? 엄청 빨리 깼는데, 아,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되네. 아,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예. 아, 저기 하나 있다. 아, 여러분, 됐어요, 됐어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꼭 할 필요 없었네. 그러면 클럽 가운데 있는 거 하나 먼저 먹죠. 굴러다니시네, 이분은. 아, 나 굴러다녀야겠다. 네, 굴러다니는 것보다 뛰어다니는 게 더 빠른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가운데 있거든요? 탁. 뭐야? 가운데 있는 거 먹었어, 내가? 아, 나 하나 먹었었구나. 여기 오면서. 아하. 그 기억 때문에. 아, 그럼 또 하나를 찾아야 되네. 아무튼 찾아야 돼. 아, 그 하나가 어디 있을까? 진짜, 여러분들 하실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다 모았는데 딱 한두 개 모자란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그런 거 뭔지 아시죠? 여기 혹시 있나? 여기는 없는 것 같고. 아, 딱 한 개만 찾으면 되는데, 딱 한 개. 여기 위에 하나 있거든요. 지금 원래 퀘스트, 마지막 퀘스트 깨지는 공간, 저기에 하나가 있는데, 아, 왜 없냐. 어딨지? 마지막 하나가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정답! 오케이. 여기 있는 것까지 먹어주면서, 네, 끝이 나겠네요. 자, 오늘 영상 좀 길어질 줄 알았는데 처음 퀴즈도 풀고 하니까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오케이. 오늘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소셜 이벤트가 있거든요. 소셜 이벤트는 사진 찍어서 올리는 트위터에 올려서 이벤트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많이 찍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서 한번 찍어주세요. 그냥. 찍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바로 홈페이지에 트위터 링크 있으니까 거기 타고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 깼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끝이 납니다. 모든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Cause we be on the top floor.
'Cause we be on the top floor.